최근 3개월 수익률이 미 2배 살아난 유럽 증시 랠리 언제까지? 지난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따른 타격을 가장 심하게 입었던 유럽 증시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최저점을 달리고 있던 유로화가 폭등 랠리를 시작하고 있다는 뜻이죠. 게다가 달러는 데드 크로스를 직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항상 반복되듯 달러와 유로화는 반대로 가고 있죠. 지금 달러가 데드 크로스를 넘어선다면 반대로 유로화는 폭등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지금 레버리지 10배만 잡아놓으셔도 최소 100배에서 1000배 수익은 거뜬히 잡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20년 만에 찾아온 기회 무조건 잡아가셔야 하고 지금 기회 놓치시면 또 20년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유로화를 담아서 제대로 이번 주식장에서 손해봤던 마이너스 계좌 역전 계좌로 만들고 싶은 분들은 하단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회원가입 시 13만원 투자 지원금을 누구에게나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는 분들 모든 분들께 투자 지원금 13만원을 드리니 반드시 참여하셔서 계좌 역전 원금 회복하시기 바랍니다.